네, 5번 풀겠습니다. 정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수의 곱은 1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두 수의 곱이 1인 거는 그러니까 요 말을 잘 보세요. 두 수의 곱이 1이다. 이 얘기는 두 수는 서로가 서로의 역수다, 역수관계이다. 이 얘기입니다. 역수의 원래 의미가요. 곱해서 1 되는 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3분의 2하고 2분의 3을 곱하면 얼마가 되죠? 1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2 입장에서는 2분의 3이 역수일 거고요. 분모 분자 바뀌었죠? 2분의 3 입장에서 3분의 2가 서로의 역수가 되겠죠. 그러면 보이지 않는 세 면에 적힌 수니까요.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습니다. 그거의 역수는 얼마일까요? 그쵸. 마이너스 3분의 1이겠죠. 얘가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분모 분자 뒤집으면 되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5분의 4가 있겠습니다. 그거의 역수는 얼마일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습니다. 여기 4분의 1이 있습니다. 그거의 역수는 얼마일까요? 네, 1분의 4입니다. 이게 보이는 면이고요. 이게 보이지 않는 면이었잖아요. 그거를 다 곱하면 되겠죠. 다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니까 생략하겠습니다. 4, 1은 4, 4, 1은 4. 분모가 3, 1, 1, 3이고요. 분자가 1, 5, 1이니까 3분의 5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분의 5가 되겠고요. 곱이 1이다. 이 개념은 무슨 개념이다? 역수다. 이 얘기를 물어보는 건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